자, 백삼십칠 번 Booster 보자. 자, 얘는 먼저 설명부터 해드릴게요. 하얀색 옷이 있고 까만색 옷이 있어요. 아주 더운 날에 하얀색 옷을 입는 게 나을까? 까만색이 나을까?
하얀색.
하얀색 왜?
검은색.
그치, 빛을 반사하지, 그지? 그런데 실제로 더운 나라 가면 하얀 옷보다 까만 옷을 많이 입어요. 까만 옷은 뭐해? 빛을 흡수하지, 그지? 근데 까만 옷을 입어, 얘들은. 왜 그러냐? 봐봐. 하얀 옷이 빛을 튕기는 효과가 있긴 해요. 근데, 근데 까만 옷은 어떠한 효과가 있냐면 빛을 흡수하기도 하지만 근데 내 몸 안에서 열이 또 방출되지, 그지?
어려운
안에 있는 열을 밖으로 잘 내보내요. 까만 옷은 방출을 잘 시킵니다. 그럼 봐봐. 생각해봐. 너네가 굉장히 더운 지역에 있어. 사막에. 뭐 사막이라기보다는 어쨌든 굉장히 더운 지역에 있어. 굉장히 더운 지역에 있는데 너네가 일부러 땡볕에 서 있을 거니? 그건 아니지. 어차피 아주 더운 지역에서 땡볕에 일부러 서 있는 사람은 없잖아. 그지? 그러면 흰색 옷은, 흰색 옷은 언제 효과를 발휘하는 거야? 내가?
밖에서.
그 밖에 있을 때만 효과를 발휘하는 거지. 대다수는 더운 지역이기 때문에 오히려 어디에 들어가 있어? 그늘 안에 들어가 있지. 그지? 흰색 옷을 그럼 입는다 해도 흰색의 장점이 어, 발현이 돼야 안 돼요? 안 되지. 그 무슨 옷을 입는 게 나아?
검은색.
까만 옷을 입는 게 낫죠. 왜? 열이라도 방출시키도록. 어, 그게 지문의 주제입니다. 자, 보자. 우리 모두는 학교에서 들어요. that 이하라고. 하얀 옷이 <laughs> 뭐하냐. reflect는 반사시키다요. refract는 얘는 적어볼까? 굴절시키다라는 전혀 다른 뜻이고, 자, 단어 지금 언급한 단어는 다 정리해 놓을게요. 나중에 외우시면 돼요. 자, 흰 옷이 햇빛을 반사하고 검은 옷은 햇빛을 absorb, 흡수한다고 배웁니다. 그래서 자, 요거 the 플러스 비교급은 해석이 뭐더라? the 플러스 비교급 주어 동사, 주어가 동사할수록 더욱더 주어가 동사다. 그래서 pale이란 게 원래 사람으로 따지면 창백한이라는 뜻이 있어. 창백하다는 얘기는 피부색이 어떻다는 얘기야?
하얀.
하얗다는 얘기죠. 그죠? 그 뭐지? 색이 옅다라고 할 때 pale이라고 합니다. 당신의 옷 색깔이 옅으면 옅을수록, 밝을수록 더 당신은 시원해질 거라고 당신은 학교에서 배웠어요. But 그러나 그건 그다지, 그다지 그렇게 어, 간단하지가. 사실은 뭐 흰 옷 입으면 다 되지 않느냐. 근데 그게 아니다 이런 얘기. 그건 간단하지 않다. 자, 더운 나라들에서 그 현지인들이래요. 그 지역 사람들은 종종 오히려 뭘 입는다? 까만 옷을 입어요. 중국의 농부들과 나, 그 유럽 남부의 어, 그 노, 노부인들은 예를 들어서 이 사람들은 전통적으로 까만 옷을 입어요. 그리고 뭐 이러한 애들이 있는데 얘들은 nomadic이라는 게 유목이라는 뜻이죠. 유목민족인데, 사하라 사막의 유목민족인데 요들도 favor 뜻이 뭐죠? favor 선호하죠. 뭘 선호해요? 인디고는 남색이에요. 약간 어두운 계통의 파란색, 남색을 선호합니다.
이러한 옷들은 effective는 뜻이 뭐지? 효과적인이고 affective는 얘는 전혀 다른 뜻이에요. 얘는 감정적인이라는 뜻입니다. 어울리지 않죠? 자, 이러한 까만 옷들은 효과적인데 왜냐하면 두 가지 열의, thermal이라는 게 열 처리의 열이라는 뜻이에요. 두 가지 열 처리 과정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 두 가지가 뭐냐? 일단 어, 이 두 가지 열 처리는 동시에 happening, 일어나는 두 가지 열 처리 과정이 있어요. 일단 열은 coming downward. 자, 열이 아래쪽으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태양으로부터 위에서 아래로 나가기도 하는데 하지만 열은 또한 going outward, 밖으로 나가기도 해요. 어디로부터? 당신의 몸으로부터 밖으로 나가는 열도 있긴 하지요. 비록 빛, 아, 비록 그 light, 여기서 light은 빛이 아니고 색깔을 말해서 옅은 색깔을 말하는 거예요. 흰색에 가까운 옅은 색깔의 옷이 be better at은 우리가 외웠던 건 be good at이에요. be good at 뜻이 뭐지? 뭐뭐에? 뭐뭐에 능숙하다. 뭐뭇을 잘하다는 뜻인데 good이라는 게 비교급으로 better로 바뀐 거예요. 더 잘한다 이렇게 돼요. 아, 여기 더 잘한다. 두 가지 다 나왔어요. 자, 비록 옅은 색 옷들이, 흰 옷 같은 것들이 reflect가 아까 뭐라고? 반사시키는 걸 더 잘하지만 태양의 열을 반사시키는 건 더 잘하긴 잘하지만 어두운 옷들은 더 잘해요. radiate이라는 게 이게 빛을 방출, 열이나 빛 등을 방출시키는 뜻이에요. 몸의 열을 방출시키는 건 까만색 옷이 더 잘합니다. given이라는 건 뭐 주다, 받다 이런 게 아니고 무엇을 고려해 봤을 때라는 뜻이 있어요. 자, 무엇을? that 이하를 고려해 봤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given으로 다 묶여요. 더운 기후에서 태어난, 그 더운 지역에서 살고 있는 어떠한 사람도 no one이 주어기 때문에 뭐 하지 않는다는 동사가 부정이 돼요. willingly 뭐지 이건 기꺼이. 어, 다시. 자, 더운 지역에서 태어난 어떤 사람도 기꺼이 직사광선, 진, 직접적인 햇빛이 나는 곳에 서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걸 고려해 봤을 때, 그죠? 다 그 열을 피할 거 아니에요. 그때 어두운 옷은 유리함을 갖게 되지요. 왜냐하면 어두운 옷은 당신을 더 시원하게 유지시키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그늘에 들어가 있을 때에. 자, 그 다음 백삼십팔 번. 자, 특정 메뚜기요. 사막 메뚜기에 대한 얘기인데 얘가 지가 쪽수가 적을 때는 숨어서 지내다가 쪽수가 많아지면 메뚜기, 혹시 메뚜기 떼 봤니 인터넷에서? 어떻게 얘네들? 떼를 지어 다니면서 다 갉아먹고 다니지, 그지? 어. 혼자 있고 개체수가 적을 때는 이 위험하니까, 지들이 위험하니까 보호색을 띠면서 어딘가 숨어 있어요. 그러다가 뭔가 이제 음식이 풍부해져서 지들이 막 번식을 해. 음식이 풍부해지면 번식률이 높아지겠죠, 그죠? 번식을 해. 그럼 숫자가 어떻게 돼? 숫자가 엄청 많아지죠? 그럼 어떻게 되냐? 지들이 이제 무리를 형성해서 힘이 있기 때문에 보호색을 걷어버리고 무리를 지어서 다 휩쓸고 다녀요. 그게 지문의 주제입니다. 요 사막 메뚜기의 생태. 자, 사막 메뚜기는 사는데 두 가지의 현저히 눈에 띌 정도로 다른 스타일로 삶을 삽니다. Depend on이 뭐뭐에 따르는 뜻이에요.
여기서 뛰어요.
Availability가 이용 가능성이고 바로 음식 원천의, 식량 원천의 이용 가능성에 따라서 그리고 그 지역의 사막 메뚜기 본인의 개체수의 밀도, 이 두 가지에 따라서 삶이 달라진다. 두 가지 요소가 뭐라고? 음식이 얼마나 이용 가능하느냐, 음식이 많냐 적냐, 그리고 또 음식이 많냐 적냐에 따라서 뭐 자기의 개체수가, 밀도란 게 뭐예요? 이게 빽빽한 정도죠. 개체수가 많냐 적냐, 요거에 따라서 삶이 많이 달라진다. 자, 어떻게 달라지나 구체적으로 볼게요. 음악이, 아, 그 음식이 scarce라는 게 부족한, 희귀한이라는 뜻이요. 조용해라. 수업하는데. 왜?
핸드폰이 사라졌어요.
어?
핸드폰이 사라졌어요.
무슨 말이야?
핸드폰이 뭔가 놔두고 사라졌어요.
왜?
몰라요.
아, 핸드폰이 수창이 가져갔겠지. 자, 보자. 음식이 부족할 때, 그 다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when인데 요 as가 삽입이 됐어요. 뭐뭐 하듯이 이런 얘기고, 요 음식을 받아요. 음식이 보통 그렇게 사실은 부족하긴 한데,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부족해요, 항상. 어디에서? 그들의 원래 사는, 그들이란 건 메뚜기예요. 메뚜기들이 원래 사는 사막의 서식지에서는 원래 음식이 부족한데, 그러한 식으로 음식이 부족할 때 메뚜기들은 태어납니다. 어떠한 상태로 태어나냐? 먹을 게 없어. 어떤 상태로? 색깔을 갖고. 이 색깔은 디자인이 뭐죠? 디자인, 디자인하다, 만들다, 고안하다라는 뜻이요. 색깔은 만들어지는 거죠. 자, 이거 camouflage라고 읽고 위장이라는 뜻이요. 위장을 위해서 만들어진 색깔을 갖고 태어납니다. 그리고 살아가는데, 이끌어가는데 혼자의란 뜻이요. 혼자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봐봐. 먹을 게 부족해. 그럼 얘네가 쪽수가 많을까 적을까? 적겠죠. 그지? 그러면 쪽수가 적기 때문에 누가 쳐들어왔을 때 대항할 수가 있을까 없을까? 없죠. 그럼 숨어 살아야지. 그지? 그래서 위장색을 띠고서 혼자 살아간다고. 모여있으면 또 들키니까. 자, 이렇게 요때는 되게 찌질하게 살아가요. 근데 그러나 이제 다른 시기에 와요.
자, 드문 기간인데 significant 뜻이 뭐죠 이게? 사막이지, 그지? 일단 여기 지금 환경이 significant 요거 상당한, 많은 이런 뜻이죠. 상당한 비가 내리는 드문 시기가, 그죠? 사막에 비가 어쩌다가 내리잖아. 그게 produce 뭐더라? produce 생산하게 될 때 무엇을? 주요한 초목이에요. 초목의 성장을 만들어내게 될 때, 그죠? 비가 어쩌다가 내려. 그럼 이제 나무 풀이 막 자라겠지, 그지? 어, 나무 풀이 전부 다 뭐가 돼요? 메뚜기의 먹잇감이잖아, 그지? 먹이가 많아지게 될 때 이런 얘기예요. 자, 초목이 성장해서 먹이가 많아지게 될 때 모든 것이 바뀌게 됩니다. Everything은 얘는 단수입니다. 그래서 동사 s를 꼭 붙여줘야 돼요. Every는 항상 단수예요. 자, 어떻게 바뀌냐? 처음에는 그 메뚜기들은 계속해서 그냥 혼자, loner는 혼자 있는 놈이라는 뜻이죠. 처음엔 일단 혼자 있어. 일단 초목이 성장이 좋아졌는데 일단은 혼자 있어. 처음엔 원래 혼자 있었으니까, 그죠? 처음에는 혼자 있습니다. 단지 그냥 feast가 이게 다 먹어치우다라는 뜻이에요. Often은 강조로 들어갔다고 보면 돼. 분사구문으로 단지 그냥 먹어치우면서 abundant 풍부한 음식의 공급량을 먹어치우면서. 그래서 일단 혼자 살던 놈인데 나무 풀이 많아져. 일단 먹어. 그죠? 먹으면서 그때까지 혼자 있어. 자, 그렇게 혼자 있다가 그러나 추가적인 여분의 초목이 die는 죽다죠. 초목이 주어기 때문에 없어지다 정도로 보시면 되고 often은 또 이제 그냥 강조로 들어간 거예요. 자, 그러나 그렇게 먹다가 추가적인 초목이 완전히 없어져 버리기 시작할 때 이제 먹을 게 없어. 그때 그 메뚜기들은 깨달아요. 뭘 깨닫냐? 메뚜기 자기 스스로가 북적대는 걸 깨닫는다거든. 그래서 them이 되면 안 돼요. 메뚜기는 깨달아요. 본인들 스스로가 이제 아, 되게 함께 숫자가 많아지게 되었다는 걸 깨달아요. 먹을 때 몰랐어. 먹고 이제 부족해서 보더니 어? 얘랑 얘랑 다 만나 이런 얘기야. 어, 되게 많아졌어. 자, 갑자기 이제 자기들이 이제 쪽수가 많아졌단 말이야. 얘들이 이제 서로 만나서 교배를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일이 발생하냐. 그렇게 어, 우리가 쪽수가 많아졌네 라고 깨달은 애들끼리 짝짓기를 해서 새끼를 낳으면 그때 이제 새끼 메뚜기들이 태어나는데 무슨 색깔로? 밝은 색깔. 뭐가 없다? 아까 봤던 위장이 이제 보호색이 없어. 그러면 아까 사막이었기 때문에 그 보호색은 뭐였겠니? 뭐 갈색에 가까운, 그죠? 그런 색이었죠, 그죠? 이제 그런 게 없어. 밝은 색을 띠고서 태어납니다. 자, 그리고 company가 회사 말고 함께 있는 것이라는 뜻이 있어요. 함께 있는 것을 선호하게 되죠. 이제 혼자 있지 않아. 쪽수가 많아졌기 때문에. Instead of는 뭐예요? 뭐뭐 대신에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ing 된 거예요. 자, 서로 간을 avoid 피하는 대신에, 그러니까 예, 예전에 피했죠. 그지? 어, 혼자씩 살아왔기 때문에 서로를 피하는 거 대신에 그리고 얘가 ing고 얘도 ing가 돼야 돼. 이렇게 hiding. Hide가 뭐더라?
숨다. 어, 포식자로부터 숨는 거 대신에 뭘 통해서? 위장과 비활동성을 통해서 포식자로부터 숨는 거 대신에 이러한 메뚜기들은 모입니다. 거대한 집단으로 모여요. 그리고 feed는 뜻이 뭐더라? 먹, 어, 먹이를 주다. 그죠? 그래서 다 먹이를 주다도 있고 먹이를 먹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서로 서로가 먹이를 함께 먹습니다. 이렇게 돼요. feed on은 뭐지 이건? 뭐뭇을 먹고 살아가다라는 뜻은 안 되지. 서로 서로를 먹고 살아간다는 끔찍한 뜻이 된다고. 서로 막 잡아먹어 이런 얘기야. feed on을 쓰면 어, 서로 간에 먹이를 먹습니다. 그리고 overwhelm은 압도하다는 뜻이야. 압도합니다. 그들의 포식자를 그저 숫자만을 통해서도 압도를 해버립니다. 이러한 식으로 살아간다. 삼십구 번. 호진아, 핸드폰 안 못 찾았어?
네.
수찬아, 빨리 줘.
아, 진짜 안 가져왔는데 자꾸 저한테 그래요.
수찬이 아니래. 어디 냅두고 온 거 아니야?
아니요, 제 코 풀고 갔다 온 사이에 없어졌어요. 핸드폰만 살려서 핸드폰만.
그럼 씨씨티비 지금 돌려보고 올까?
예.
이 가방에 있는 거 아니야?
이따가 그러면은 <clears throat> 맥도날드가 건물주가 맥도날드 얘기해서 신고를 해야 돼. 없어졌다고. 일이 커져. 진짜 분실이면.
쌤 빨리 줘, 빨리.
움직이는 거지.
빨리 줘, 빨리.
진짜 없어? 그럼 진짜 신고해야 돼. 맥도날드 얘기해서.
쌤 빨리, 빨리 줘.
진짜 아니야. 빨리 얘기해. 누가 가져가서 빨리 내놔 지금. 아니면 신고해야 돼 지금.
나중에 찾아줄게요, 쌤.
어, 호진아 있나 봐. 공부하고 있어.
아니, 저 노래 들으면서 해야 돼요.
그럼 줘, 쏴. 이 충분히 충분히 괴로워하고 있어 지금.
빨리.
빨리 줘. 줘 그냥.
아버님 친구한테 전화해야 된다 달래요, 다시.
내가 언제?
거짓말 치는 거였어요.
내가 언제?
아, 빨리 줘. 빨리 줘. 야, 씨발 중딩 때 하던 장난을 지금 씨. 빨리 줘.
밖에서 좀.
아, 걱정된다. 고삼 때 이비에스 교재 나오면 어떡하려고. 아. 자, 보자. 백삼십구 번. 자, 요거는 요 얘기예요. <clears throat> 어, 내가 우혁이한테 우혁아, 야, 넌 정말 좋은 녀석이야 라고 하는 거하고 내가 우혁이한테 우혁아, 넌 정말 좋은 녀석이야 요렇게, 요렇게 말할 때, 두 번째 요렇게 하면서 좋은 녀석이야 라고 말하면 사실 무슨 얘기야? 이게 좋은 녀석이란 얘기 아니란 얘기야? 아니란 얘기죠. 그죠? 왜? 왜? 즉 이런 얘기지. 언어적 메시지 좋은 녀석이야 하고 비언어적 메시지 두 개가 동시에 나갈 때 사람들은 뭐를 주로 이해, 이해, 더, 더 받아들인다? 비언어적. 이게 지문의 주제예요. 지문의 주제. 자, discrepancy라는 단어 좀 어렵죠? 차이라는 뜻이고, 차이가 있을 때 between은 뭐라고?
사이.
사이 몇 개? 그렇지. among은 몇 개?
세
그렇지. 언어적 메시지와 비언어적 메시지 사이에 차이가 있을 때 the latter가 뭐라고 얘기 혹시 기억합니까?
그죠.
후자. The former는 전자예요. 지금 전자가 누구야? 요게 전자죠. 앞에 거. 요게 후자죠. 후자가 일반적으로 weigh가 이게 무게가 실린다는 뜻이죠. 더 많이 무게가 실립니다. 뭐 하는 데에 판단을 형성하는 데 있어서가 지문의 주제겠네. 그지? 아, 쌤이 방금 말했듯이 지문의 주제예요. 그거 봐봐. 여기에 the former가 되면 되니 안 되니? 안 되죠. 그죠? 비언어적 메시지가 중요하거든. 그럼 봐봐. 학교에서 이걸 less라고 바꿨다 치자. less. 그때 앞에 두 개 중에 뭐가 돼야 돼? 무게가 덜 실린다. 뭐가? 전자가. 그걸 해줘야 되죠. 그죠? 어, 잘 봐야 돼. 그래서 자, 예를 들어서 어떠한 친구가 반응할지도 몰라요. 바로 저녁 식사에 대한 계획에 반응을 할지도 모르는데 이러한 코멘트, 말로 like는 뜻이 뭐라고요? 뭐뭐와 같은이란 전치사가 되고 alike는 왜 안 된다고 이거? 얘는 닮은이란 뜻이에요. 어울리지 않지, 그지? That's good. 이렇게 어 그거 괜찮네. 와 같은 말로 어, 저녁 식사 계획에 대해서 반응을 하는데 그러니까 말은 좋다고 해. 그러나 little은 a가 없으면 뭐라고요? 부정입니다. 거의 없다. 목소리의 enthusiasm은 열정, 열정, 열이라는 뜻이고 더 쉬운 단어는 여러분들이 알만한 건 passion이라는 단어가 passion, 열정. 또 zeal이라는 단어가 있고 다 정리해 놓을게요. 자, 목소리, 보컬. 목소리의 열정은 거의 없는 상태로 대답을 해. 뭐 그거 괜찮네 이런 식으로. 그리고 표정도 중요해요. mute, mute, mute가 먼저 티비 보다가 뭐 누르면 소리가 안 나오죠. 그죠? 음소거가 mute예요, mute. 어, 소리를 없애다. 그래서 소리가 없는, 그죠? 그래서 얼굴 얼굴 표현이니까 얼굴 표정이에요. 얼굴 표정이 소리가 없어 뭐다? 활기 없는 이렇게 되는 거야. 활기 없는 얼굴 표정으로 그거 괜찮네 라고 대답해. 그러니까 실 그러면 언어적 메시지는 좋다지만 저녁 식사 비언어적 메시지로 판단해 보건대 어떻다? 좋지 않다가 전달되죠. 어, 그다음 In spite of는 뭐였죠, 이거? 뭐뭐 에도 불구하고 뒤에 명사랑 결합돼요. 자, 언어적인 그 코멘트, 말에도 불구하고 표현적인 enthusiasm 위에서 뭐라고요? 열의. 표현적인 열의, 열정의 lack 또 나왔네. 그지? 결여가 suggest 나타냅니다. that 이하를. 그 계획, 어떤 계획? 저녁 식사 먹자는 계획이 바로 여겨지지 않는다고, 매우 긍정적으로 여겨지지 않는다는 걸 뉘앙스를 나타냅니다. Such는 a가 항상 뒤로 가요. Such a라는 게 있고 a such라고 아예 없습니다. 자, 이러한 경우에 purpose가 뭐죠? Purpose, 목적이라는 뜻이야. 긍정적인 그 말의 목적은 봐봐. 긍, 말 자체는 긍정적이었지. 왜? That's good이라 했잖아. 그죠? 그럼, 그럼, 그럼 왜 굳이 긍정적인 말을 하느냐? 싫으면 싫다 하지. 어. 굳이 싫은데도 긍정적인 말을 하는 것의 목적은 왜 하겠니, 이거? 왜 하겠니? 그지? 상대에 좀 약간 좀 미안하니까. 그지? 아니면 나는 나쁜 놈이 아니라는 걸 좀 이렇게 좀 무마시키기 위해서 그런, 그런 거예요. 그 얘기 나와요. 긍정적인 that's good 이라는 말의 목적은 바로 avoid가 아까 뭐였죠?
응, 물어보고.
몇 두 개 나왔네? avoid, 피하다. 피하는 것일 겁니다. Agree가 뭐죠? Agree?
어,
동의하다. ment 명사가 돼. 뭐니 이건? Agreement.
어.
동의. Dis는 뭐가 된다? 부정이 되죠. 뭐다? 어, 의견, 일- 의견 불일치가 돼요. 의견 불일치를 피하는 것일 겁니다. 그죠? 아, 괜히 싸우기 싫어. 그리고 그 친구를 그냥 뭐 지지해 주기 위한 것일 수도 있죠. 싫지만 그냥 너가 하니까 가줄게 이 정도. 하지만 긍정적인 표현이 결여되어 있는 것은 intention이 의도예요. 그 의도적으로가 되고 un이 붙어서 의도적이지 않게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돼요. 자기도 모르게 leak이라는 건 누설하다는 뜻이고, 자, 그러나 긍정적인 표현이 부족한 것은 자기도 모르게 누설하게 돼요. 좀 더 솔직하고 부정적인 반응을, 그 계획에 대한 반응을 어, 솔직하게 보여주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긍정적인 표현의 부족이라 하면 보세요. 여기서 긍정 말은 긍정적인 that's good. 근데 아까 얼굴 표정 어때서? 얼굴 표정은 안 좋았지. 그죠? 그걸 이렇게 받은 거예요. 어, 말은 좋았지만 얼굴 표정이 안 좋았던 것은 뭐다? 진짜 솔직하면서 부정적인 반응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자기도 모르게 그게 전달이 되더라 이런 얘기예요. 자, 그 다음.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지금 여기까지는 지금 자기도 모르게 자기도 모르게 그게 전달되는 경우가 나왔고, 근데 일부러 하는 경우도 있지, 그지? 일부러, 그지? 아까처럼 내가 우혁이한테 이렇게 하는 거, 그죠? 일부러 하는 경우도 있죠. 알아들으라고. 요 얘기가 뒤에 나와요.
자, 그 활기, 없- 물론 활기 없는 그 표현은, 얼굴 표정 같은 건 또한 의- 무, 무, 그 의도치 않은 게 아니라 전략적인 걸 수도 있고 오히려 또 의도적일 때도 있습니다. 일부러 그렇게 알아들으라고. That is는 즉 다시 말해서 비언어적 메시지는 deliberate, 요게 얘랑 똑같아요. 고의적인, 의도적인 이런 뜻이요. 비언어적인 메시지는 고의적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고의적이긴 하지만 그러나 이 비언어적 메시지는 만들어져 있는데 let은 사역동사, 뒤에 뭐가 온다? 동사의 원형이 와요. to부정사 항상 안 돼요. 자, 그 상대방 파트너가 알게 만들어주도록 만들어진 것인데 무엇을 알도록? 자신의 candid가 아까 위에서 뭐라 그랬죠? 솔직한이에요. candid. 자신의 솔직한 반응을 간접적으로라도 상대방이 좀 알았으면 하고 만들어진 게 요게 아, 비언어적 메시지를 고의로 내보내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자, 그렇게 되면 가주어 진주어입니다. 아, 상대방 파트너의 책임이 되지요. 뭐 하는 거? 바로 to 이하하는 거. interpret 해석하는 거. 그 비언어적 메시지를 해석하는 건 이제 누구의 몫이 된다? 그걸 내가 아, 뭐, 뭐 괜찮네 뭐 하고 얼굴 표정이 굳었어. 그 다음에 누가 이걸 알아들어야 돼? 상대방이 알아서 캐치해야 되지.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그렇게 되면 상대방의 책임이지요. 그 비언어적 메시지를 해석하는 거 말이죠. 또 to부정사요. 그리고 make adjustment, 조정을 일부 하는 거. 그 계획에 대해서 조정하는 건 내가 하고 난 뒤에 누구 몫이다? 상대방 몫이다. 그래서 키워드는 뭐지 이거? 사람은 일단 뭐로 많이 정보를 전달하려 한다? 비언어적 메시지로 어, 정보를 전달하려고 그게 더 크게 와닿는다. 전자보다 후자가. 근데 비언어적 메시지가 나도 모르게 나오기도 하지만 어떻게 나오기도 한다? 전략적으로 일부러 내보내기도 한다. 그 이유는 뭐다? 간접적으로 좀 알아먹게 하기 위해서. 간접적으로. 그렇게 비언어적 메시지를 내가 의도적으로 전달하고 나면 그 뒤에 누구 몫이다? 상대방 몫이다. 그렇게 정리가 되죠. 자, 조금 쉬었다가 나머지 또 할게요. 두 개 정도만 더 해봅시다.